자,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오십삼 번째부터 오십육 번째 십계명 제삼 계명에 대한 질문이 이제 네 가지가 소요리 문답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삼 계명, 십계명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십삼 번 질문이 제삼 계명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 십계명이 있죠. 거기서 제삼 계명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아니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제삼 계명에서 오십사 번째 질문은 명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과 칭호와 또 속성과 규칙과 또 말씀과 행사를 거룩하고 또 존경하는 마음으로 사용하라는 것. 이것이 이제 그 삼 계명에서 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예, 성경 구절이 시편 이십구 편 이 절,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시편 육십팔 편 사 절, 계시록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라기 일 장 십일 절, 전도서 오 장 일 절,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 이 절, 욥기 삼십육 장 이십사 절. 자, 그렇다면 오십오 번째 질문은 그 삼 계명에서 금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자기를 나타내신 것을 계시라고 그러죠. 그것을 훼방하거나 혹은 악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삼 계명에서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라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이제 이게 이제 하나님을 망령되이 말하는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면서 이제 망령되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했다는 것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나 하나님의 일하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시하는 행위나 말, 언행 이런 것들을 제삼 계명에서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삼 계명 오십육 번째 문은 바로 제삼 계명을 지키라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이 계명을 범하는 자가 비록 사람에게는 형벌을 피할지라도 하나님은 저희로 하여금 그 의로우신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그것을 어겼을 때 피할 수 없게 된다라고 엄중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거된 말씀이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 십칠 절, 이십이 절 이십구 절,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오십구 절. 좀 더 말씀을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삼 계명은 예배자의 태도, 그리고 어떤 정신 태도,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의 속성과 또 인격, 또 권위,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그 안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늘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련된 모든 것, 예배 혹은 기도, 서원, 찬양, 예, 그런 것을 모독하거나 훼방하거나 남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계명을 어기는 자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면할, 면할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망령되이 행하지는 않겠죠. 믿음이 약하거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때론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뭐 저주하거나 하나님을 비방하거나 이런 경우들은 있지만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망령되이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두 가지 경우가 무엇인가? 성경적으로 보면 우상숭배, 하나는 우상숭배고 하나는 거짓 맹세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케 말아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러니까 자녀를 불로 통과케 한다는 거는 뭐 자녀를 제물로 드린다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그런 율법이나 계명을 주신 적은 없어요. 네, 짐승의 피로 대신해서 사람의 죄를 사하는 제사 제도를 줬지, 자기의 자식을 제물로 불에 통과한다는 건 제물로 드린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 행위는 뭐예요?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 율법을 어기고 예, 예, 어기는 그런 행위가 바로 그것도 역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욕되게 하는 것이다. 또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 이것도 역시 우리의 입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말하진 않았지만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그 일종의 이제 예, 그렇게 하는 것의 이면에는 바로 우상숭배가 있는 거죠. 우상숭배라는 것은 하나님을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높은 가치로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저버리고 다른 엉뚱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거짓 맹세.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예, 맹세를 하는데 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면서 뭐 누구 동료와 함께 맹세를 하든 누구랑 맹세를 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는 것은 절대 이것을 깨지 않겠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내가 맹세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내가 고백합니다. 이거는 뭐예요? 절대 거짓이 아니고 내가 반드시 이것을 지키겠다. 이런 그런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하는 건데, 그것을 애초부터 속으로는 거짓, 거짓으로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인다거나 아니면은 그 당시에는 그렇진 않았는데 나중에 상황 속에서 그것을 이행하지 않는다거나, 이것이 똑같이 거짓 맹세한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구체적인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예, 성경에 보면 이제 그런 표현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시작하는 예배를 드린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셋도 아들을 낳고, 셋은 이제 아담과 하와의 세 번째 아들이죠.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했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단순하게 그냥 이름을 이야기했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 찬양했다, 경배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이런 표현들이 있으면 아, 이거는 예배 행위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팔 절에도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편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는 베델이요 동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여기서도 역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는 표현이 있지만 그래서 바로 경배했다, 제사를 드렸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사 절에도 그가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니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제 반대적인 개념인데요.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표현이 바로 구약 성경 속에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삼 계명의 핵심적인 요구사항이 무엇입니까? 어, 계명은 우리를 위해 주신 것으로 먼저 겸손과 거룩한 경외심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 이제 우상숭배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그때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계명을 지킬 때 먼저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과 또 경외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섬길 때 성실과 또 열성의 진지함을 가지고 우리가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성실하게 열성을, 패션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 나가는 것, 바로 제삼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부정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부정적으로 요구하고 있지만 긍정적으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 그리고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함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제삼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금하는 것이 뭐고 또 우리에게 명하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인가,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지켜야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을 특별히 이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어떤 태도로 예배드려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을 우리가 이, 이 삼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다 이렇게 반대로 생각할 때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요리 문답 오십삼 번째에서 오십육 번째 십 계명의 제삼 계명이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가 십 계명 자체만 이, 이 십 계명만 철저하게 지켜도 이 테메큘라 뮤리에타 도시가 완전히 바뀔 거예요. 크리스찬이. 다른 거 말고 이 십 계명만 지켜도 아마 세상이 발칵 뒤집힐 겁니다. 그것조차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이 십 계명을 우리가 바로 이해하고 그것을 철저하게 지킬 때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배자의 태도, 예배자의 정신, 그것을 우리 제삼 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